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여기는요. 자, 화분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수제분으로 유명한 민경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수제분들 종류 아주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고 번호는 삼십육 번까지 있어요. 자, 저쪽에 보시면요, 여러분. 핑클루비가 화분이 새 화분들이 나왔는데 와, 이 사이즈는 제가 처음 보거든요. 구하기도 힘든 사이즈. 근데 또 가격은 진짜 착합니다. 자, 그럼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은요, 새화분입니다. 새화분 사 종입니다. 무려 사 종. 자, 사 종 금액이 이만 이천 원이죠. 요거는 제가 종이컵이랑 사이즈를 비교를 해볼게요. 자, 종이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 아주 아담하고 귀여운 새화분. 요런 화분들이 만들기가 더 어렵잖아요. 아시죠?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자, 일 번 새화분 사 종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 번, 자, 새화분 나왔고요. 삼 종입니다. 삼 종 금액은 이만 원이에요. 자, 일 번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더 커졌네요. 종이컵이랑 비교를 하시고 모양도 예쁘지 않아요? 자, 세 가지가 다 제각각 개성 있는 모양으로 해서, 자, 위에서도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이 정도 됩니다. 지금 종이컵이요, 사이즈가 칠 점 오 정도 되죠. 그거 감안하시고 이 번 새화분 삼 종입니다. 삼 번은 자, 이 종입니다. 먼저 오른쪽 아이가 수피아분이죠. 자, 수피아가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리치분, 왼쪽 아이가 핑크가 리치분입니다. 이 종 금액이 이만 이천 원이고요. 저, 요것도 화분 너무 예쁘잖아요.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너무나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사 번, 자, 새화분이죠. 새화분 단품입니다. 요거는요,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 모양도 새화분 중에서도 우리 꽃 그림이 그려진 요 새화분이 또 인기가 많고, 자, 그런 아이. 자, 사 번 사이즈 요렇게 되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오 번 새화분입니다. 자, 요 아이는 이만 원이네요. 가격이 진짜 착하죠. 자, 여기에 손잡이가 달려가지고 또 얘는 또 사이즈가 제법 크거든요. 위에서 보시면 어, 종이컵보다도 훨씬 더 큰 사이즈 사각분이죠. 이렇게 예쁜 꽃그림이 그려져 있는 새화분 오 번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육 번, 자, 요거 이 종 나왔네요. 오른쪽 아이가요, 봄날분. 자, 봄날분도 나올 때마다 인기가 많은데, 자, 꽃 코사지가 이렇게 올라간 핑크색 봄날분 하나 들어가 있고, 왼쪽에 오렌지 컬러가 뭐냐면 복수분입니다. 복수분. 요렇게 이 종 금액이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수제분 가격이 진짜 착하게 나왔네요. 자, 육 번 이 종입니다. 칠 번은요, M분이고요. 이 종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것도 복주머니 모양. 요 M분도, 어, 되게 귀하거든요. 이런 복주머니 모양. 자, 요게 지금 두 개를 묶어서요, 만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칠 번입니다. 팔 번 M분 이 종입니다. 만 팔천 원입니다. 아, 요 M분도 참 예쁘거든요. 먼저 오른쪽 아이는 사이즈가 훨씬 더 크고, 자, 왼쪽하고 딱 세트 느낌. 자, 위에서 보시면 입구 사이즈 요렇게 되죠. 자, 팔 번 M분 만 팔천 원.
아, 깜찍하니 너무 예쁜데? 자, 요런 아이입니다. 팔 번이에요. 구 번 M분 이 종입니다. 와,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요 M분은 두 개에 만 육천 원이래요. 만 육천 원. 대박이죠. 자, 이것도 거의 보면 거의 속파기 느낌이 나거든요. 완전 빈티지 자체의 M분. 자, 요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 좀 그림자가 져서 살짝 어둡게 나오죠, 화면에. 그 다음에 요 핑크, 핑크 M분도 하나 들어가 있고, 자, 요렇게 해서 이 종에 만 육천 원입니다. 십 번은요, 음내분입니다. 만 오천 원. 자, 요것도 노란색으로, 어, 거의 둥근 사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 속파기분이에요. 자, 요 화분 만 오천 원에 나왔습니다. 십일 번 M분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높이감이 살짝 있네요. 높이를 재볼까요? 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자, 여기에 요런 모양. 큐빅도 반짝반짝하니 M분 십일 번 단품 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번 M분이고요. 요것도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 M분들 전부 다 초창기 거의 M분 시리즈인데요. 그래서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매력적인 그런 화분이죠. 얘네도 인기가 정말 많아요. 자, 얘는 사이즈 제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은요, 세아분입니다. 단품. 자, 우리 세아도요, 이 칼라 자체가 참 매력적이죠. 요 왜 단색 중에서 세아분들이 어, 어떤 다육이, 색감 있는 다육이 다 올려놓으면 진짜 깔끔하고 예쁘거든요. 자, 요거 만 오천 원에 나왔고, 자, 사이즈는 보시면, 어, 팔 점 오는 넘어가면서 구 센티미터는 살짝 안 되는 사이즈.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자, 여기 햇빛을 받으면 색감이 더 환하거든요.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 세아분. 자, 요것도 빗살 무늬가 이렇게 다 홈을 파서 나온 화분인데 또 꺾, 한번 꺾였죠. 이것도 사이즈를 재보면, 자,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높이는 구, 구에서 구 점 오 이렇게 되는 십사 번 세아분 만 팔천 원입니다. 십오 번은요, 더팟분. 자, 더팟분 이 종 나왔네요. 이 종. 이 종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그러면 개당 얘는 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자, 더팟 이 종입니다. 이거 사이즈, 음, 이쪽으로 외경으로 재면 십 센티미터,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자, 더팟 이 종입니다. 십육 번이랑 십칠 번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세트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둘 다 핑클루비 분입니다. 핑클루비. 먼저 요거 십육 번. 자, 요거는요, 빨간 장미. 장미 맞나요? <laughs> 빨간 꽃 있는 핑클루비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요. 자, 요래 재면 팔 센티미터 나오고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요게 십육 번. 그리고 파란색 꽃. 자, 요게 십칠 번입니다. 금액은 만 팔천 원이에요. 높이감이 살짝 더 있습니다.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자, 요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칠 점 오 센티미터. 자, 십육 번, 십칠 번. 이게 햇빛을 받으면 색감이 더 화사하니 <laughs> 예쁘죠? 핑클루비입니다. 십팔 번은요, 수피아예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 수피아도 보시면 사이즈가, 어, 많이 큰데 십이가 살짝 넘어가죠. 그리고 높이는 구 점 오. 자, 수피아분.
요런 수피아 십팔 번 이만 삼천 원입니다. 십구 번 수피아고요. 사만 원입니다. 음, 오늘 수피아도 가격이 전반적으로 다 착해요. 자, 요거는 또 투톤이고, 제가 일단 사이즈 재고 십이 점 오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 점 오. 이 수피아는 여러분, 자, 투톤. 투톤에다가 또 나비까지 올라가 있는 수피아예요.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죠? 십구 번입니다. 이십 번 수피아고요. 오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어, 신상분이네요. 신상 수피아. 자, 요거 사이즈 가운데 분이 빵빵하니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자, 사이즈가요, 예, 십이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자, 크림 색상 수피아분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은 M분. 자, 요거는 자, 육십 원이 그려진 요 화분인데요. 사이즈가 많이 큰, 어, 스타일이네요. 사이즈부터 보시면 봐봐요. 사이즈가 십사, 십사 센티미터를 꽉 채우고 있죠. 그리고 높이가 십이. 자, 요런 아이. 이것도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M분. 자, 이십일 번 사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요. M분 나왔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좀 더 훨씬 더 커졌어요. 자, 얘는 오만 오천 원이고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얘는 딱 입구 사이즈만 딱 십오 센티미터 나와요. 그러면 외경으로 쟀을 때 한 십육 점 오 이렇게 되겠죠. 자, 높이가 십삼 점 오. 자, 사이즈가 많이 큰 M분. 자, 요런 아이 칠만 원대 넘어가는 아이죠. 이십이 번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삼 번 수피아와 구하기 힘든 속파기가 나왔어요. 자, 요거 사만 원입니다. 타원형이죠. 요거 사이즈 십이. 자, 그리고 높이는 십일. 자, 수피아 이십삼 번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사 번요. 자, 덮밥분이고요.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거의 덮밥 신상에 가까운 그림을 보고 있으니까 신상에 가까운 그런 느낌인데요. 자, 얘도 사이즈가 커요. 자, 입구 사이즈가, 어, 십일 점 오. 요렇게 외경으로 재면 거의 십삼. 자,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자, 덮밥분. 자, 이것도 가격이 너무 좋죠. 자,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오 번. 자, 도도분입니다. 이거 도도분, 와, 이렇게 큰 사이즈. 일단은 금액이 오만 팔천 원이에요. 가격이 대박이죠. 우리 가격이 이, 얘, 얘 정도 되는 사이즈 그 자체가 도도분이 오만 원대 했었는데 이거는 지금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자, 사이즈 일단 보시면 와, 십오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점 오. 이 도도분은요, 여러분, 전체가 그림이 쫙 다 돌려졌어요. 뒤에까지도 전체가 그림이 꽉 채워지고 나비까지 올라가 있는 도도분. 자, 사이즈가 너무 좋고 그 다음 가격이 진짜 착하게 나왔네요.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 M분 나왔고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어, 요 M분은 모양이 예뻐요. 얘가 지금 튤립인 거죠? 어, 여기 사이즈 재볼게요.
자, 요거는 칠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십육 번 M분이고요. 요즘에 M분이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아요. 자, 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번 M분, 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 M분도 모양이 귀한 아이죠. 자, 모양 보시고 또 나비까지 커다랗게 올라가 있는 M분. 자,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 보시면 거의 십삼 가까이 돼요. 그리고 높이는 십이 점 오. 자, 이십칠 번 M분입니다. 이십팔 번은요, 그루밍분 나왔습니다. 사만 원이에요. 자, 그루밍도 인기가 많죠. 어, 받아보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셨는데 이건 또 프릴까지 예쁘게 잡혀있는 그루밍. 자, 금액은 사만 원. 자, 사이즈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그루밍. 은은한 느낌이 너무 예쁘죠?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구 번 그루밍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요거는 지난번에 한번 나왔었다가 가격을 훨씬 더 또 낮춰주셨어요. 자, 요 사이즈에 요런 디자인 육만 원에 만나기 힘들어요. 자, 사이즈 십삼 점 오 높이감 있습니다. 그리고 자, 외경으로 쟀을 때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요거는 또 아래쪽에 보시면 어, 다리빨 요 모양에 이렇게 프릴을 예쁘게 잡혀 있어요. 이런 게 또 만들기가 더 힘든 과정이라고 하죠. 자, 그루밍. 이것도 오늘 놓치지 마셔요. <laughs> 이십구 번 그루밍입니다. 삼십 번은요, 어, 오랜만입니다. 다미분 나왔어요. 다미분 팔만 원입니다. 자, 다미분만의 또 매력이 딱 있잖아요. 와, 다미분 너무 멋있게 생겼는데 일단 옆모습부터 모양을, 겉모양, 모양을 좀 봐주세요. 이것도 다 속파기로 해서 이렇게 생긴 다미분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사이즈를 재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재야 될까요? 종이컵이랑 비교를 할까요? 일단 높이부터 보시면요. 높이가 거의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요 아래쪽 십이 나오죠. 그다음에 요 위쪽 거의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다미분 삼십 번이고, 요게, 어, 사장님 참 말씀하셨는데 십사만 원에 한원, 한 원이 아니고 하던 <laughs> 십사만 원 하는 다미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파격가 팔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자, 삼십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는 핑클루비분 나옵니다. 우리 핑클루비가 앞번호에 있었던 십육 번, 십칠 번처럼 그 정도 사이즈는 우리 한 번씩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큰 사이즈는 처음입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도 요 사이즈는 아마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자, 요 화분, 다 새 화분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는데 가격이 끝났어요. 자, 먼저 삼십일 번, 자, 육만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십시오. 십삼 점 오, 그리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요거는 연한 연보라 느낌도 나면서 인디핑크 색상 느낌도 나면서 그런 컬러예요. 자, 핑클루비분 너무 예쁘죠?
자, 오늘 여기 민경다육에서만 요 사이즈 핑크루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삼십일 번 육만 팔천 원입니다. 자, 삼십이 번, 삼십이 번부터는요 금액이 동일합니다. 칠만 오천 원이에요. 자, 먼저 삼십이 번. 자, 모양. 요거는 블랙 컬러예요. 블랙. 블랙의 모양을 봐주세요. 자, 화분이 참 요렇게 예뻐요. 예쁘죠? 자, 이것도 사이즈가 큼지막한데 이거는 딱 입구 사이즈가요 십사. 그러면 이 바깥쪽으로는 거의 십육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여기 튀어나온 부분. 그다음 높이가 거의 십삼 센티미터 되는 핑크루비. 자, 삼십이 번이고요. 칠만 오천 원입니다. 삼십삼 번. 자, 요 모양, 어, 금액은 동일하게 칠만 오천 원이고요. 자, 핑크루비 하면 너무나 깨끗한 톤. 딱 봐도 예쁘죠? 자, 이 사이즈 진짜 진짜 만나기 힘든 사이즈예요, 여러분. 거의 십오라고 보시면 돼요. 십오. 그리고 높이 십사. 자, 핑크루비. 자, 삼십삼 번 요 칼라. 예, 너무나 예쁜 깨끗한 크림색. 자, 요게 뒷모습. 자, 핑크루비고요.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사 번 핑크루비. 자, 요거는 삼십삼 번이랑 모양 자체가 같은데요. 컬러가 음, 다크 그린, 찐 초록, 어, 어두운 그린 색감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컬러가 너무 예쁘죠? 또 화이트 크림이랑 또 비교했을 때 요런 느낌이거든요. 자, 너무나 예쁜 핑크루비 얘도 칠만 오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얘도 십오 될걸요. 얘는 십사 점 오, 높이 십사. 자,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오 번 핑크루비네요. 자, 칠만 오천 원이고요. 요것도 모양이 또, 또 색다르죠. 요런 모양. 아래쪽에 빵빵하게 되면서 위쪽으로 탁 꺾여서 올라간 핑크루비. 어머, 얘는 사이즈 훨씬 더 크겠네. 얘는요, 지름이 십육 돼요. 십육. 그리고 높이가 십사. 자, 이것도 아우, 컬러 너무 예쁘고 일단 화분 자체가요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깔끔. 자, 뒷모습 이렇게 생긴 핑크루비. 자, 요게 삼십오 번이고 칠만 오천 원입니다. 마지막 삼십육 번 핑크루비입니다. 칠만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앞에 거보다 높이가 살짝 더 있어요. 거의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십오. 그리고 아이고, 지름은 얘도 십육 살짝 넘어가네요. 더 큰 사이즈 같은데 조금 더. 자, 삼십육 번도 칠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요. 그림자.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것도 빨간 이 스와로브스키죠. 얘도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뒷모습은 또 어떤가요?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핑크루비 대형분입니다. 자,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수제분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민경다육에서요, 또, 어, 화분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앞쪽에 세트 구성도 있고 가격들 오늘 전반적으로 다 착하게 수피아부터 해서 M분, 도도분, 세아분, 자, 그리고 마지막 뒤쪽에는 핑크루비분까지.
자, 오늘 요런 게 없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어, 얼른 <laughs> 데려다가 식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